주식투자 절대법칙 영일이삼 주식투자 법칙 무조건 이긴다. 영, 일, 이, 삼. 주식투자 법칙을 따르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식투자라는 전쟁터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스스로 다름을 인정하고 바르게 배우고 꾸준하게 익히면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만들 수 있고 자신만의 원리, 원칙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돈, 시간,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사 강 주가의 상승 하락은 영처럼 서클처럼 돌고 돈다, 원이라는 거죠. 사실 주가의 오름, 내림은 아무도 모릅니다. 흔히 말해서 뭐 신도 모른다는 말이 있죠. 그 정도로 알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오백만 명 정도 됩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뭐 매일 주식 투자를 사고 팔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는 모릅니다. 백만 명 정도 보더라도 그 백만 명의 마음을 알-, 맞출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특히 최저점, 최고점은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뭐 만약에 이거 최저점, 최고점을 알 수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십 퍼센트 수익을 나는 뭐 어떤 일의 경우에도 나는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면 뭐 겉으로 보면 별로 안 커 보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을 이거를 예? 이백 번? 이백 번 정도 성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억 팔천구백만 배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뭐, 뭐 한 백만 원 매도 수백조, 뭐 천만 원 하면 뭐 수조, 뭐 하여튼 뭐 상상을 초월한 돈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십 퍼센트 수익을 맞추기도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수익을 일 년에 열 번 맞추었다. 자신 있다 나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 년 후면 천조, 뭐 일경 다 벌 수 있습니다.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뭐, 어, 유사투자자문회사, 뭐 투자자문회사들이 뭐, 뭐, 뭐 천 퍼센트 수익을 냈다, 뭐 이렇게 많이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워렌 버핏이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다 그러는데, 여러분들 이것보다는 더 높은, 충분히 워렌 버핏보다 저, 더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은 자산 규모도 적고 빠르게 매도할 수도 있고 빠르게 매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퍼센트 이상 내면 워렌 버핏보다 뛰어난 투자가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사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아셔야 될 건 뭐? 오름과 내림을 아무도 모르니 어떻게 영리한 사냥꾼처럼 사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평가된 좋은 가치주는 내려가면 반드시 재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경우라도 반드시 상승합니다. 이거 황금의 법칙 말씀드렸죠. 황금이 한때는 가격이 폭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황금의 가치는 때가 되면 반드시 어떻게 자, 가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주가는 여러분들이 볼 때 단기적으로는 정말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디에 따른다고요? 가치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저평가된 좋은 가치주를 미리 매수해 놓으면 어떻게 가치 될 때 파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법이죠. 아무도 관심 없는 가치주를 찾아서 지긋하게 기다리면 반드시 뭐가 한다고요? 때가 옵니다. 때가 오면 어떻게 되죠? 주가를 오르지 말라고 해도 쭉쭉쭉 올라갑니다. 그런데 아니면 하늘에 고사를 지르든 조상님께 고사를 지르든 부처님께 하나님께 뭐 예수님께 어느 누구에게도 고사를 지내고 기도를 하더라도 안 오르는 게 안 됩니다. 안 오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에서 반드시 이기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내재가치, 미래가치, 청산가치가 우수한 저평가된 좋은 가치주를 반드시 저점에서 매수해서 상승하면 이익 실현해서 좋고 하락하면 어, 더 싸게 사서 좋다 하는 마음을 가지면 무조건 이깁니다. 예를 한번 볼까요? 자, 삼본정밀전자 어, 많이 떨어졌었죠. 보십시오. 이 정도 떨어졌습니다. 보세요. 이 정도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 근데 어디서부터 이 정도에서 여기까지 떨어졌죠. 제가 뭐 한 이쯤 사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저도 뭐 최저점 못 맞춥니다. 하지만 더 떨어졌다 어떻게 합니까? 급등했습니다. 이만큼 엄청나게 상승했죠. 그죠? 만약 이쪽에 사신 분들은 어떻게 기다리면 이만큼 올라갑니다. 물론 뭐 이쪽에 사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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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 가치주가 아닌 경우는 폭락합니다. 한진해운 아시죠? 망했습니다. 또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음, 어, 최근 우리기술 한번 볼까요? 우리기술. 제가 이 종목도 설명한 적 있죠? 뭐 이쯤 샀습니다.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 쭉 횡보하다가 숭! 뭐 거의 여섯 배 정도 이상 뭐 여섯 배 이상 정도 올랐죠. 뭐 기록을 보니까 거의 뭐 네 배, 여덟 배 정도, 일곱 배, 뭐 일곱 배, 여덟 배까지 올라갔으면 저점에 사신 분들, 오백 원에 사신 분들은 뭐 대박 났죠. 그죠? 그리고 다른 종목 다 볼까요? 음, 인포뱅크 지금 많이 떨어져 있죠. 지금 보십시오. 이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올라갑니다. 반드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반드시 올라갑니다. 이때 올라갑니다. 그죠? 내려왔죠? 다시 올라갑니다. 또 쭉 내려왔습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겁니다. 미래가치가 있습니다. 미래가치가 있습니다. 미래가치가 없는 종목은 하향하죠. 계속 지속적으로 하향합니다. 하지만 미래가치가 있는 종목은 쭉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급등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안다? 모른다. 알겠죠? 언제는 아무도 모릅니다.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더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올라간다는 겁니다. 반드시. 아시겠죠? 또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음, 포스텍, 최근 포스텍 한번 볼까요? 포스텍. 포스텍 어땠습니까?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쭉 가다가 다시 올랐다 내렸다 쭉 가다 올랐다 내렸다 쭉 가다가 푹 내려갔습니다. 뭐 이때 뭐 손절했으면 난리 나겠죠. 올라갔습니다. 끝없이 하락했습니다. 이 정도. 그죠? 저희 그죠? 또 내려갔다 쭉 하락했습니다. 급등하죠. 그죠? 뭐 이것도 우리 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먹었죠. 그죠? 뭐 주식은 돌고 돕니다. 근데 돌고 도는 전제 조건이 뭐야? 저평가된 좋은 가치주인 경우만 됩니다. 아무 종목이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내재가치, 미래가치, 청산가치가 우수한 저평가된 좋은 가치를 매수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익 실현하면 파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항상 마음속에 가져야 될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스스로 다르다는 걸 반드시 인정해야 됩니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다릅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가짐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투자 규모도 다르고 생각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그럼 스스로 달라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만의 색깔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르게 배웁니다. 급등 없습니다. 뭐 테마주, 작전주, 정치주 어느 날 폭락합니다. 지금 남북 경협 경고 올렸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하지만 반드시 내려갑니다. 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는 것이 내재가치가 밑바탕에 미래가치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순수 뭐 미래가치만 보고 덤비는 겁니다. 근데 그 미래가치도 너무 고평가돼 있죠. 그래서 바르게 배워야 됩니다. 원리 원칙에 따라서. 그 다음에 꾸준히 익혀야 됩니다. 습관화 만들어야 되겠죠. 습관화. 습관화 하라 그랬습니다. 습관화. 습관화하는 방법에는 최소 만 시간 정도 해야 됩니다.
뭐 기간으로 육십육 일 법칙 많이 있는데 만 시간 정도 꾸준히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주식 투자 법칙에 대한 철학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리 원칙을 만듭니다. 그러면 돈, 시간, 스트레스부터 자유를 얻습니다. 이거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해야 됩니다. 오늘 제사 강 주가의 상승 하락은 원처럼 돌고 돈다. 단 전제 조건이 뭐냐? 저평가된 좋은 가치주의 경우에만 적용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